결국 다 돌아온다. 착한 사람이 끝까지 이기는 이유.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. 착하면 손해본다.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. 친절은 당장 이해받지 못해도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. 친절한 행동은 상대를 위한 것 같지만 사실은 내 품격을 지키는 방패입니다. 그 순간 내가 잃은 건 조금의 시간과 에너지일 뿐, 내 안에 쌓인 건 사람들의 신뢰와 내 마음 깊은 곳의 평온이죠. 세상은 돌고 돌아 언젠가 상황이 바뀌면 그 친절은 예상치 못한 순간 돌아옵니다. 때로는 내가 전혀 모르는 길을 거쳐 더 크게, 더 따뜻하게 돌아오기도 합니다. 친절을 계산하면 거래가 되고 계산 없이 베풀면 복이 됩니다. 기억하세요. 친절은 절대 공짜로 사라지지 않습니다. 당신이 베푼 마음은 반드시 다른 모습으로 다시 당신에게 돌아옵니다.